2022년 12월 2일 금요일 밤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3장입니다. 16절부터 22절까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냐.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아멘. 전도서 3장은 그 유명한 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날 때와 죽을 때, 심을 때와 뽑을 때, 죽일 때, 치료할 때, 헐 때, 세울 때, 울 때, 웃을 때, 슬퍼할 때, 춤출 때, 돌을 던질 때, 또 돌을 거둘 때, 또 안을 때, 안은 것을 멀리 할 때, 찾을 때, 잃을 때, 지킬 때, 버릴 때, 찢을 때, 꿰맬 때, 잠잠할 때, 말할 때, 사랑할 때, 미워할 때, 전쟁할 때, 평화할 때. 이렇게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그랬습니다.
오늘 17절에도 보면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다 그랬는데, 자, 그때는 누가 주관하는 때인가? 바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때입니다. 9절에 보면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우리는 성경에 노력하는 자에 대한 열매에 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 그런데 또 성경에는 심지 않은 것을 거두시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또 한쪽에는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이 이루어 놓은 것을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차지하게 하는 일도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우리가 때를 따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의 모습입니다. 농부가 열심히 땀 흘려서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잘 가꾸고 싹이 나고 또 그것이 자라서 열매 맺고 추수하는 것이 농부가 참 성실하고 정직한 땀의 소산을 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햇빛과 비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즉 우리 인간의 노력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고한 것을 먹는 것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하기만 하면 거기에 대한 대가가 있다는 것은 세상에서도 그것을 성실한 자의 진리로 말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세상에서 가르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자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 다른 것이 뭐냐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요, 심지 않은 것을 거둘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아무리 심어도 거둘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솔로몬은 굉장히 부귀영화를 누리다가 그의 말년에 전도서를 쓰게 되죠. 그러면서 허망하다. 내가 이 세상에서 누리고 살아왔던 모든 것들이 다 허망하다. 그런데 전도서가 허무주의가 아닙니다. 전도서는 진정한 믿음의 핵심은 무엇인가? 진짜 행복한 사람의 삶은 무엇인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6절에 보니까 재판하는 곳에도 악이 있다. 재판은 어떤 곳입니까? 재판은 선과 악을 가리는 곳이어야 되죠. 그런데 이 세상에는 진정한 선이 존재하느냐 하느냐 말입니다. 예, 재판하는 곳에도 악이 있다. 또 정의를 말하고 정의를 행하는 거기에도 악이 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이 사회적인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굉장히 깜짝 놀라는 그런 사건들이 종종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이 그런 일을 했단 말이야. 저 사람이 뒤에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단 말인가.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하는 정의로운 일, 법과 원칙을 따라 행하는 일, 선과 악을 가리는 그 일에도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한다면 진정한 정의란 없다. 거기에도 악이 있다. 그러면 누가 그것을 판단하시는가? 의인과 악인은 하나님이 판단하십니다. 예. 모든 우리가 소망하는 일과 우리가 행하는 모든 행사에 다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시간표 딱 이런 문구는 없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시간표라는 그런 말들을 가끔 하죠. 그래서 사람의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하나님의 때를 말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나의 때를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때를 따라 행하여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 시간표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내가 무엇을 내려놓아야 됩니까? 내 것을 내려놔야 됩니다. 그 믿음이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원론적인 정의가 우리에게 바로 잡혀야 됩니다. 우리가 대개 믿음 그러면 나의 신념, 나는 반드시 이것을 이루어야 한다. 그런 목적과 성취를 향하여 나아가는 것, 그런 확신과 신념, 나의 의지, 막 이런 것들을 믿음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그걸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의 시작은요, 내 것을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내 시간표를 다 지워버리고 백지를 하나님 앞에 내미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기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써주세요. 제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믿음은 나를 믿는 게 아니라 그냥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르지 않는 자의 삶은 누구와 같다 그랬냐? 짐승과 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전도서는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다. 어떤 사람이요? 믿음 없는 사람, 하나님 모르는 사람, 그냥 머리로만 알고 진정한 삶의 열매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 짐승보다 다를 게 무엇이 있는가? 짐승도 흙으로 지음받았고 사람도 흙으로 지음받았는데 그리고 살다가 수명이 다하면 죽는 것인데 똑같지 않느냐? 그런데 여기 아주 중요한 말이 있죠. 20절에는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라는 그 한 곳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삶이 끝나서 죽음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우리가 육신의 이 세계, 지금 우리의 세계에서 바라보면 그냥 이 땅에서 수명이 다해서 죽는 것 같지만 21절에 보면 사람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은 아래로 내려간다. 그랬으니 짐승과 사람이 다른 게 무엇입니까? 몸을 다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셨잖아요. 그런데 우리 인간에게는 어떤 모습으로 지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의 코에 하나님의 호흡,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살아있는 영이 되게 합니다. 생명. 그래서 동물들은 죽으면 그것으로 끝입니다. 소멸됩니다. 그러나 인간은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이죠. 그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모두 다 하나님의 품 안에서 복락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모두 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권세 가운데 구원받고 진리를 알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삶이 진짜 행복한 삶인가? 우리가 추구하는 바가 무엇인가? 물질을 향하여 나아가고 명예를 향하여 나아가고 세상 권세, 세상에서 누가 나를 알아주는 것, 인기, 이런 것들을 향하여 나아가고 나서 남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22절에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다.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 예. 12절을 보시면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일이 없다 그랬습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것도 알았다. 그러면 어떤 삶이 행복한 삶입니까? 어떤 큰 목표를 정해놓고 이 세상에서 그걸 권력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 물질을 차지하기 위해서, 투쟁하면서 경쟁하면서 막 나아가는 삶. 이 세상에서 그런 사람들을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라고 여기고 모두 다 닮아가려고 하고 굉장히 의지가 강하다 그러고 성공을 이루었다라고 부러워합니다. 그러나 오늘 전도서의 말씀은 그래서 어쨌다는 것인가? 과연 그 삶이 행복한가? 어떤 것이 행복한가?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 그러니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우리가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않고 남을 부러워하지 않고 순간순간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시는 삶에 성실하게 임하여서, 그 성실하게 임하는 기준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말씀을 기준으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때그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사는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죠. 그리고 우리의 삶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예요? 바로 우리가 떠나온 곳 본향 하나님의 품입니다. 그곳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며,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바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바와 같지 않은 삶을 사는 것이 정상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인 것입니다. 오늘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점검하며, 특별히 이제 12월 달을 맞이하였습니다. 연말을 맞이하면 단지 한 해만 돌이켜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인생에 살아온 것을 다 돌이켜보게 됩니다. 연말을 맞이하면 이제 나의 앞으로의 삶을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드릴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가운데 든든히 바로 서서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삶을 비춰보며 지난 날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앞으로 다가올 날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미리 감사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 말씀대로 진정한 복락을 누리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로 하여금 세상을 따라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가치관을 향하여 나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고 나의 시간표를 향하여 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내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 때 하나님 아버지 시간표에 순종하며 날마다 날마다 부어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그것이 나에게 가장 행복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시는 복락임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삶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깨달은 바대로 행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